할렐루야. 머리털 끝까지 세고 계시기 때문에 이 말은 지금까지 머리가 빠진 숫자까지도 다 헤시고 있는 지금 머리까지도 헤시는 그런 지혜가 충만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고, 수고했다 딸아, 수고했다 종아, 네가 나를 향한 사랑의 헌신을 기억한다. 하나님 그러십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예배당을 주님께 드린 것도 참 귀하다고 칭찬하시고 상급을 주시고 복을 주시지만은 더 귀한 것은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던 성도들이 예배당을 떠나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사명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서 이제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교회인 분들, 주님은 더 귀하게 여기시고 주님은 이 교회를 세우시려고 피 흘리고 살찌키시고 부활하시고 주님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것입니다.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에크, 어디 어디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칼레오, 불러내었다. 세상에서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 건물이 아닙니다. 조직이 아닙니다. 교파가 아닙니다. 우리 땅 이런 것들이 다 있지만 중요한 것은 불러내심을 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이기 때문에 신약 성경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여기서 처음 나오고 있고 십팔 장에 두 번 나와서 딱 세 번 나옵니다. 교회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불러내심을 받았다. 불러냄을 받았다. 이 교회라는 말씀은 어떤 배경에서 나오게 되느냐? 제자들에게 졸업 종합고사를 치르는데 삼 년 동안 예수님의 신학교에서 훈련을 받고 이제 주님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졸업 종합고사를 치르는데 문제를 딱 두 문제 한대요. 요즘 신학교들은 너무 어렵게 해가지고 아주 비빔밥을 만들어가지고 너무 많은 과제를 내가지고 과제를 내면서도 자기가 뭔지 뭔지 모르고 그냥 졸면서 그냥 과제를 내는데 너무 많은 과목을 하니까 이게 뭐가 뭔지가 잡히지를 못하고 혼란에 빠지고 피곤에 빠지는데 주님은 딱 간단합니다. 두 개 딱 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얼마나 쉽습니까? 엘리야, 엘리야, 예레미야, 세례요한 중에 선지자 중에 하나 세례요한, 뭐 답을 다 냅니다. 다 오십 점씩 맞았어요. 두 번째 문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얼마나 쉽습니까?
아마 잠깐 정적이 머물렀을 겁니다. 조용히 했을 겁니다. 베드로가 탁 손을 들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다 같이 고백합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이 주님이 이 고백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아마 거기 기록이 돼 있지 않은 베드로 너 백 점이다 백 점. 잘 대답했다. 주님이 칭찬하시고 기뻐하시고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아멘.
그러면서 베드로야 너 복이 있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사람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성령으로만 대답할 수 있는 대답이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걸 다시 말하면 예수가 그리스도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영이 열어주셔서 깨닫게 해주셔서 알게 해주셔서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이지 사람의 지식과 이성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얘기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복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어떻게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만나봤습니까? 예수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까? 그런 적이 없어요. 근데 어떻게 주님을 믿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주님을 위해서 목숨 바쳐도 아깝지 않게 되고 주님 위해서 평생을 살기로 작정하면서 모든 걸 다 버리고 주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까? 이거 아니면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까? 정신이 멀쩡한 사람이.